안녕하세요, 야들멍입니다. 곧 있으면 풍화설월 무쌍이 나옵니다. 풍화설월 무쌍에는 우리의 영원한 teacher 벨레트 벨레스가 포드라 대륙에, 아니 무쌍 버전 새로운 주인공의 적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스토리가 어떻게 흐를지는 솔직히 나오기 전까지는 모르지만 새로운 주인공이 등장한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스토리가 앞서 어떻게 흐를지 확실치 않다고 말한 것은 같은 닌텐도 게임 중에 젤다를 예를 들면 젤다 무쌍을 다들 야숨의 프리퀄이라 배드 엔딩이 정해졌다고 했잖아요. 자, 아무튼 저는 풍화설월이란 세계관을 다시금 맛보고 싶어서 금사슴 반으로 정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솔직히 지금부터는 이 게임 오프닝 영상을 주제로 해서 스토리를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스포에 예민하신 분들께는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자, 솔직히 이 게임 하면서 의문투성인 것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특히 게임 오프닝엔 웬 여자가 늙은 아저씨랑 싸우는데 아주 잔인하게 죽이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처음 게임을 접했을 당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럼 도대체 저 여자와 늙은 아저씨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저렇게까지 여자가 한 맺힌 분위기를 보였을까요? 때는 현재 주인공 시점에서 1000년 전입니다. 포드라 대륙에는 아주 큰 전쟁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여자가 성자 세이로스, 그리고 저 늙은 아저씨가 해방왕 네메시스입니다.
ネメシス。
자, 여기서 해방왕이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1000年 以上前に聖者セイロスによって撃たれた人間の王だ。
세이로스 성교의 세테스가 말하길 먼 옛날 악신이 포드라 대륙에 나타나서 파괴를 하였고 참다 못한 여신이 네메시스에게 천재의 검을 주면서 악신 퇴치 퀘스트를 주었다고 합니다.
かつてフォドラが邪神に 襲われた際、主はネ メシスに天帝の剣を授けたという。ネメ シスはその剣で 邪神を退 け、フォドラを救って解放王とあだ名されたのだ。
그래서 네메시스는 악신으로부터 포드라를 해방시켰다는 의미에서 해방왕이 되었습니다. 그럼 왜 성자랑 해방왕이 싸울까라는 의문에서는 세테스가 말하길 해방왕이 타락했다고 합니다.
しかし、その後は 力に溺れていき、つい には自ら邪に染まって聖者に撃たれた。
그래서 성자 세이로스가 여신의 명을 받들어 네메시스를 없애고 천재의 검을 회수했다고 하는데, 그럼 다시 오프닝 영상으로 돌아와서 성자 세이로스는 여신의 명령을 받아 움직였다고는 하지만 타락한 자를 쓰러뜨리는 모습이 뭐랄까 단죄하는 느낌보다 원한을 품은 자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었죠. 네메시스를 죽이기 전에 세이로스가 붉은 계곡을 기억하냐고 말합니다. 원래 이 부분을 알기 위해서 게임을 시작한 것이긴 한데 금사슴반 진행이 아니면 이 부분을 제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금사슴반은 이제 모든 떡밥 회수를 하는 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는 스포가 강합니다. 저는 처음에 여신 소티스가 10명의 성인에게 영웅의 유산과 문장을 내렸고 해방왕 네메시스에게는 불꽃 문장을 주고 가장 강력한 천재의 검을 하사했다 믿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진짜 이 풍화설월의 이야기는 그렇게 아름다운 역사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세이로스 성교의 대사교 레아가 말하길, 우선 여신이 포드라 대륙에 강림해서 권속들과 함께 인류를 발전시켰는데 인간들은 이제 배가 부르니까 심심했던 건지 전쟁을 하면서 심지어 신을 참칭하는 자들까지 나타났습니다.
古の時代、神祖ははるか遠いところか ら来、この大地に降りですが、文 明を得た人々は神祖の教えに背き、無益な戦争を 始めるようになります。やがて人々は自らを神であると思い込み、あろうことか神祖に戦いを挑んだのです。
그런 와중에 여신을 원망해서 지하로 도망친 무리가 있었는데 이들을 어둠에서 꿈틀거리는 자라고 합니다.
その時に地上いずこかに逃れ た者の末裔が闇にうごめく者たち なのだと思います。
대충 어둠의 꿈틀이라고 하겠습니다.
奴らはそんな大昔から復讐の気
그리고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면 붉은 계곡 자나드에 폐허가 된 도시라고 종종 캐릭터들이 말을 합니다.
神祖が荒れ果てた大地を再生させるに は気が遠くなるほどの時を要しました。
맞습니다. 여신은 인간의 전쟁으로 황폐해진 땅을 다시 살린 뒤에 붉은 계곡 자나드란 땅에서 영면에 들어갑니다.
いつしか大 地は穏やか さを取り戻し、使命を終えた神祖は聖母で長い眠りにつきました。
당연하게도 그곳은 성묘가 되었고 신의 권속들이 마을을 이루고 조용히 살고 있었습니다.
そして残された眷属はザナドに 集落を築き、 聖母を守りながら静かに暮らしました。
하지만 네메시스와 어둠의 꿈틀이들이 그 지역을 쳐들어가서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ですが、ネメシスが現れ、あの惨劇が、谷のすべてが真っ赤に染まったあの光景を、私は今でも忘れることができません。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진행하시다 보면 붉은 계곡을 계속해 신경 쓰는 여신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この 地に懐かしさ を覚えるのは 何故か の。そうじゃ、ザナドじゃ。
네, 이 게임은 붉은 계곡으로 시작해서 끝난다고 봐도 될 정도로 큰 영향력을 갖고 있는 지역입니다.
赤き谷を覚え ているか、ネメシス。
또 한 가지, 영웅의 유산에 대해서도 한번 의문을 던져봅시다. 일반적인 상식에서 칼이나 무기들은 강철이나 금속 재질로 만들었을 터인데 영웅의 유산은 디자인 자체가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신의 권속들을 죽여서 만든 무기입니다.
あいつら、渦 中の若者を次々と投獄し。
어둠의 꿈틀이들은 수없이 많은 피해 실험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영웅의 유산들을 자세히 보시면 뼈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신의 권속들의 유해로 만들었고 그들의 심장을 문장석으로 만들어서 권속의 힘을 차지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神 祖ソティスの血によって炎の紋章、天帝の剣にはめられていた紋 章石こそが神祖の心臓。
하지만 게임 속에서 문장들은 여신의 축복 같은 것이라 모두가 역사로서 배웠고 진짜 사실은 세이로스, 즉 레아에 의해서 가려진 것 같습니다.
人血の紋章や他の紋 章石も同じ。神祖の眷属の血と心臓で生み出されました。それらは神祖が人間に授けた力ではなく、
ここが陥落した日、戦場に白い獣が現れた。
짤막하게 설명을 하나 더 하자면 신의 권속들은 원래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俺もその姿をちら
그냥 한마디로 순백의 존재는 마수 같은 종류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둠의 꿈틀이들은 수없이 많은 피해 실험을 했고 그 결과 수많은 마수들이 나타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마수를 잡을 때 우리는 다크 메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크 메탈은 영웅의 유산을 수리할 수 있는 재료인 점에서 우리는 마수들과 영웅의 유산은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신이 내려준 축복받은 무기가 아닌 어둠의 꿈틀이들이 만든 것들이니까요. 그리고 애초에 영웅의 유산의 부적합자들은 괴물이 되는 모습을 우리는 게임 플레이 중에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즉 세이로스가 네메시스를 죽이고 천재의 검을 손에 넣었을 때 어머니하고 울었던 이유도 앞서 말한 이유라 보시면 됩니다. 짤막하게 이유를 설명하자면 네메시스의 불꽃 문장은 소티스의 피로 만들었고 뼈와 심장으로 천재의 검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お母様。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 영상은 풍화설월의 오프닝 내용을 살펴보면서 이야기했습니다. 빨리 풍화설월 무쌍도 해보고 싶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